뭐야, 또 안 나와? 때릴게. <laughs> 얘가 짭돈이라고? 얘가? 손흥민 들어가야지 뭐. 야, 이 중앙에서의 이 쇼패스로 그냥 완전 그냥 흔들어가지고 찢어버리잖아. 자, 삼억 이천이 있고요. 스쿼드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억 이천. 어, 전 피리미 사이일삼. 어, 역습 최적화 스쿼드 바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사사오님 혹시나 꼭 쓰고 싶은 선수가 있다, 나는 얘는 무조건 써야 된다, 그런 선수 하나 있을까요? 고객님 요청사항, 요청사항. 어. 호나우두요. 아, 호나우두를 일단은 받고 시작을 할게요. 호나우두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현메타에서 조금 많이 밀리는 경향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피파는 호나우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호나우두, 호나우두 은카는 티씨죠. 이 정도 박아놓고 그 다음에 굴리트를 써야 되는데, 자, 굴리트 솔직히 안 쓰면 노답이잖아. 노잼은 노답이잖아. 굴리트를 가야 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농협과 티씨 굴리트를 비교를 쭉 해보지 않습니까? 공미로만 쓴다 그러면은 솔직히 내가 볼 때는 얘 안 가도 돼요. 얘만 가도 더 잘 나와. 오히려 민벨이 높아서 실제로 우리가 썼을 때 체감이 더 괜찮아. 그래서 공미만 쓸 거면은 티씨 굴리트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근데 뭐 급여를 생각 안 하면은 뭐 농구를 가도 되는데, 급여 사 차이 나면은 나 같으면 얘 갈 것 같은데? 써봤는데 원톱이랑 공미로만 가면은 나는 괜찮아. 급여 사 아끼고 차라리 풀백을 괜히 어중간한 뭐 구급여 은카 쓸 바에는 급여 사 아껴서 십사 급여짜리 풀백 은카 가면은 이천만 원에 진짜 완전 거의 뭐 라이브 금카 수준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티씨 굴리트를 넣어놓고, 그 다음에 사실 뭐 프티비에이라면은 끝이긴 한데 프티 비에이라 박으면은 아마 이게 안 나올 거예요. 돈이 안 나올 거야. 그래서 일단은 센터백을 먼저 맞춰볼게요. 센터백. 얘보다 가성비 좋은 센터백 있습니까? 오천만 원. 오천에 만나는 어, 가성비 있습니까? 말디니는 가야지. 뭐, 얘는 진짜 오래 갈 것 같고, 여기다가 이제 풀백들을 조금 가야 되는데 풀백을 은카만 박으면 돼요. 일단 왼쪽은 홍철 아니면은 산두루가 딱 맞아요. 네, 급여 십사짜리도 괜찮고요. 홍철은 급여 구짜리도 괜찮거든. 그러니까 왼쪽을 제일 마지막에 할게. 오른쪽은 호수멘사가 원래 제일 괜찮았는데 사실은 오리에 정도 가면은 느낌 있거든.
그냥 오리에나 워커 정도 가면 되지. 없어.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오른쪽은 제가 오리에를 받겠습니다. 자, 요 느낌에 중요한 게 숨인데 가성비 친구들로 어떻게든 처리를 해야 됩니다. 어, 자, 가성비 친구들은 보통 급여 한 십육 정도에 많이 배치가 되어 있죠. 자, 미드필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실은 이게 제가 아무리 봐도 천오백만 원에 이런 애가 어딨어. 밸런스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천오백에 요런 애가 어딨어요 진짜. 몸싸움 구십팔, 점프 구십이, 반속 구십, 백구십일에 팔십사에 마름, 민첩, 볼컨. 야, 천오백에 이런 애가 어딨어. 자, 포그바. 어, 아, 이건 누가 이걸 반대해. 자, 요 느낌에 자, 중미를 또 찾아보자. 중미를. 자, 자. 아, 야, 고레츠카도 괜찮은데, 아, 나인골란은 사실 잘 나왔긴 한데, 아, 근데 사실 스탯이 미쳤긴 한데, 약발 때문에. 약발 삼도 괜찮, 괜찮습니까? 근데 나는 솔직히 나인골란 잘 썼거든? 아니야, 투볼란치 한 명이 포그바 키가 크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괜찮아. 어. 나인골란 이천만 원 킵. 빌레나? 오, 오, 오! 야, 왜 구멍이 없냐, 얘? 야, 얘 괜찮다. 나인골란은 그래 삼인데 얘는 사야. 건장이어도 어, 일단은 빌레나도 한번 체크해놓고 딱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아, 이건 제가 스탯을 딱 보니깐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체감은 빌레나가 좋아요. 근데 나인골란은 움직임이 좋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 여러분들이 말하는 에이아이 쪽은 나인골란이 낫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선수의 체감은 빌레나가 나을 것 같습니다. 빌레나요? 체감으로? 오케이. 주인분들이 체감으로 간다고 하니까 빌레나 갈게요. 빌레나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스탯이 보시면은 달리기도 빨라, 슛도 좋아, 사 오야, 건장이랑 몸싸움 안 밀려, 패스 좋아, 드리블 체감 다 좋아, 몸싸움도 괜찮고 점프. 어, 빌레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빌레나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일단 윙어 갈게요. 윙어. 지금 현재 초가성비 윙어. 얘 말고 누구 있습니까? 티비 흥민이 오카. 얘 말고 최고 최고 있어? 무조건 넣어, 무조건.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은 아, 또 주인분이 크로스보다는 침투를 하신다 하시네. 어때? 미키타리안 아니면 농밀러. 움직임의 농밀러, 그 다음에 체감의 미키타리안. 와, 미키타리안이 체감 진짜 좋거든. 도노반? 오케이, 마지막 도노반이야. 아, 이거는 이제 드리블 체감의 미키타리안, 속력과 득점력의 도노반. 오케이, 도노반 괜찮아.
미키 도노반 둘 중 하나 갑시다. 난 솔직히 해서 살짝 내 의견은 미키야. 미키타리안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차피 우리가 다 호나우도 서버 아니야. 야, 칠오칠, 칠칠칠오 보통은 비벼. 어. 요거는 미키로 할게요. 자, 요 느낌의 왼쪽은 그러면은 뭐 망설임 없이 갈게요. 뭐 얘가 짱이야. 누가 와도 오리의 산드로 라인은 무너지지 않아요. 와, 씨바. 아, 아니야, 해보자. 하나만 포기하면 돼, 하나만. 네, 고객님 계십니까? 네, 고객님? 예, 고객님, 고객님. 예, 제가 이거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은 좀 약간 수정할 부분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고객님. 예. 아, 이거 뭐, 현재는 급여가 삼십이 남상이기 때문에 고객님 제 생각에는 조금 수정을 해서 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어. 요거를 사실은 농골 정도로만 가도 되긴 할 것 같은데, 어. 하하, 이게 일단 농골 정도로 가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볼 때는 센터백은 뭐 제가 뭐 안 써본 선수가 없습니다만 얘 얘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써봐도 라모스가 사실은 거의 뭐 best of best 아닐까, 어, 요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라모스 가시고 키퍼 어, 육, 십일, 십일 금면 또 우리가 또 데헤아가 있거든요. 어. 자, 요런 느낌으로 해서 천만 원이 모자란데 어, 어디서 나오지 않을까? <laughs>
돈을 최대한 아껴봅시다. 어. 자, 아니 이거는 하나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자, 이, 오, 오. 야, 여기서 아끼겠다.
전술 맞추고 있을게요. 사이일삼. 요 배치 그대로가 될 것 같은데? 어. 중앙의 위치, 그 다음에 수비수 돌파, 투 후방대기, 후방대기, 격차 걸어주고, 격차는 나중에 후보 영입하면 그때 쓰세요. 어, 요 느낌? 요 정도로 팀 전술은 요 정도, 어, 스무스하게, 어, 네, 요 정도 스무스하게 가면은 제가 볼 때는 딱 맞지 않나? 아, 오우 씨, 잘못 받았다. 아, 씨. 일단 사천오백 죄송합니다. 아, 이거 원래 한 번에 딱 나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사천오백에 어, 이억 팔천칠백, 그러니까 삼억 삼천 정도 나왔네요. 삼억 삼천 정도. 야, 갑시다. 아, 와, 사이일삼 완성된 거 한번 가볼게요. 야, 때릴게. 아유, 뭐씨, 안 나오면 때려야지. 얘가 짭돈이라고? 얘가? 어, 아이, 천오백에 포그바? 천오백에 포그바? 야, 갑니다. 아, 역시, 오, 포그바 좋다. 뛰어. 그냥 뛰어. 니가 뛰어. 오면 밀어.
잡고 슈팅. 아, 뭐야, 또 안 나와? 때릴게. <laughs> 빌레나 슛? 야, 까비. 확실히 빌레나가 좀 호나우도 슈팅이 좋은 거였어. 아, 좋네요. 미키타리안 크로스, 라모스 마무리. 어, 아, 이걸 막네. 자, 자, 떨고, 안 돼! 안 돼! 나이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자. 체감 볼까, 미키? 와, 확실히 퍼포를 안 먹어서 조금 무겁긴 하네요. 손흥민 들어가야지, 뭐. 아, 이 중앙에서의 이 쓰리백 보세요. 쓰리, 아, 쓰리톱 보세요, 쓰리톱. 그냥 쇼패스로 그냥 완전 그냥 흔들어가지고 찢어버리잖아. 야, 근데 호나우두 슈팅이, 와, 진짜 너무 사네, 진짜. 자, 일단 이렇게 오늘도 삼억 이천. 정말 있는 거 없는 거 다 쥐어 짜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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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내서 어떻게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예, 어떻게든 한번 만들어봤는데, 어, 저는 뭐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자, 고객님이 상당히 만족하시기 때문에 저는 이쯤에서 이 스쿼드는 마무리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른카가 진짜 미쳤어. 오른카 이렇게 나오네. 빌레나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캉테 이런 거 쓰실 바에는 빌레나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쿼드 이제 매일매일 시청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진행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혹시 뭐 이벤트 같은 것도 다 진행하셨나요? 아, 하셨네. 어? 어! 보상 안 받아. 어, 잠깐만요. 이런 말 좀 죄송한데, 예. 아, 고객님? 네, 고객님? 네, 고객님 대답하세요. 아, 이거 저를 못 믿으셨네. 아, 제가 부산 송도고 제가 승리한다 그랬는데, 예, 저를 못 믿으셨네. 예, 고객님. 아, 좀 기분이 좀, 좀, 좀 나쁘네요. 예. 기분이 살짝 조금 불편하네요, 조금. 예. 제가 그렇게 송도고로 제가 어떻게든 이기게 하겠다고 했는데, 이거 조금 기분이 조금 안 좋아지려고 그러네요. 어. 알겠습니다. 일단 뭐, 네, 그렇습니다. 자, 끌어모으자. 천만 원 한번 끌어모으자. 어, 모으면 돼. 마스터로드 뭡니까?